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TV 유준석 전문가입니다. 자, 주말 잘 쉬셨습니까? 지금 다들 월요병에 걸려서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저도 월요병에 걸렸고, 자, 증시도 지금 월요병에 걸렸습니다. 왜 이렇게 맥을 못 추니? 지금 증시 전망으로는 지금 보면 6월까지는 좀 힘들다라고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박스권이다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실제로 좀 그렇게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좀 생각되고 있습니다. 한번 이번 주 증시 전망하고 지금 한번 알아보고 한번 좀 볼만한 종목이 좀 주목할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또 그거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미국 증시가 지난 주말에 그래도 조금 올랐어요. 이제 약간 좀 강보합. 그 대신 이제 나스닥이나 S&P 500이 좀 약세였기 때문에 자, 오늘 우리나라 증시 약간 혼조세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자, 일단 그대로 좀 예측은 되고 있는 모습이고, 다만 지금 코스닥 쪽이 좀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거 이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19 환자 많죠. 근데 지금 자, 지금 3만 명 밑으로 좀 떨어졌다고 합니다. 무려 지금 11개월 만에 지금 3만 명 밑으로 떨어져서, 자, 지금 백신 접종이 효과가 지금 발휘되고 있는 거 아니냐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자, 6월, 7월, 8월쯤이면 미국도 코로나19가 조금 진정세, 안정세로 좀 접어들지 않겠냐 좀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방준비제도에서 테이퍼링 논의가 지금 시작해야 된다. 지금부터 시작해야 된다. 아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연방준비제도 연준 내에서도 지금 의견이 좀 엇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산 매입, 돈 푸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야 되는 거 아니냐. 조금씩 이제 조금씩 풀어놓은 거, 이제 경제가 워낙 어려우니까 돈 풀어놓은 거 슬슬 슬슬 담아두자. 요렇게 하는 얘기인데, 자, 요거 이제 점점점 요거 이제 여기 이제 확진자가 이제 점점 줄어들면 여기 점점 논의가 시작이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자, 기술주가 좀 영향을 좀 받을, 증시 자체가 좀 영향을 받을, 주춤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또 하나가 지금 가상화폐 문제인데요. 우리 방송은 주로 우량주 위주로 하다 보니까 가상화폐는 지금 거의 언급을 안 하고, 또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이 가상화폐 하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뭐 별로 언급을 안 했지만, 지금 가상화폐가 지금 상당히 이 증시까지 지금 뒤흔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중국이 가상화폐 사용 금지를 시켜놨어요. 거기다가 전 세계 최고의 그 가상화폐 채굴장이 어디냐? 중국이거든요. 가상화폐 그 채굴기를 만드는 것도 중국이고, 가장 많이 캐는 것도 중국인데, 자, 중국에서 지금 가상화폐 사용 금지뿐만 아니라 채굴 금지해서 지금 중국의 가상화폐 채굴 업체들이 자, 이제 가동을 중단하고, 가동 중단하면 그 공장에 들어간 그 설비들 그거 다 놀아야겠죠. 다 똥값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 지금 팔 수 있을 때, 좀 비싼 값에 팔 수 있을 때 해외에 지금 판매하려고 얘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게 지금 또 가상화폐 채굴기가 컴퓨터 그래픽카드 이게 거의 뭐 빨대처럼, 문어 빨대처럼 쭉쭉 빨아들여서 지금 컴퓨터 가격까지가 덩달아 올라갔는데, 자, 이게 지금 채굴 금지가 된다면 또 중고로 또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컴퓨터 값이 조금 떨어질라나요? 자, 지금 비트코인이 그래서 보니까 32,000달러. 아, 지금 엄청 반토막 났습니다. 반토막. 자, 비트코인이 지금 1억 간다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지금 보면 지금 5천만 원 이하로 좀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자, 우리는 이제 김치 프리미엄을 해서 미국에서 지금 32,000달러인데 우리는 지금 아직도 4,800만 원, 4,700만 원 이렇게 4,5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거래되는 그 비트코인보다 우리나라에서 거래되고 있는 비트코인이 더 비싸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화폐가 될 수 없는 이유가 이게 가격이 똑같아야 되는데 <laughs> 이게 가격이 달라요. 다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시세 게임이었는데 시세 게임이 어느 정도 지금 현재 마무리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되고 있고, 뭐 이게 지금 이제 요번에 올라갔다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요번에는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다시 이렇게 올라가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런 예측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가상화폐가 미래의 화폐라고 하는데, 자, 지금 중국에서 이거를 못 쓰게 하고 있죠. 그래서 디지털 위안화, 자, 중국 정부에서 직접 발행하겠다, 가상화폐를 직접 발행하겠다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못 쓰게 하고 자기네들이 직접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 나와주고 있으니까 점점 사용처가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그리고 테슬라의 CEO가 밀고 있는 도지코인도 10%대 지금 많이 하락하고 있어서 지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 이분이 이제 테슬라의 CEO거든요. 굉장히 천재라고 아주 유명합니다. 스페이스X 이것도 만들고 화성 탐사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데, 자, 이분이 비트코인을 굉장히 올라갈 때, 굉장히 이렇게 올라갈 때 비트코인을 밀면서 쭉 트위터에서 밀면서 쭉 올라갔죠. 쭉 올라갔습니다. 거기 도지코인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도지코인 한마디로 이렇게 코인의 개그림이 있어요. 개그림이 있어요. 누가 재미삼아 장난삼아 만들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트위터에서 계속 언급하고 하니까 이게 쭉 올라갔어요. 쭉 올라. 이게 급등하면서 야, 여기가 희망이다. 많은 가상화폐 하시는 분들이 여기가 희망이다고 하면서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는데 현재 지금 고점 대비 지금 반토막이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도지코인을 계속 띄우려고 자기가 띄우고 있었으니까 빠지면 요걸 이 사람이 다 먹겠죠. 그러니까 띄우려고 뭐 트위터에 계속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뭐 어떤 강아지를 들고 개를 들고 있는 어떤 낯선 사람 이렇게 이런 얘기인데, 자, 뭐 낯선 사람이 아니고 뭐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laughs> 도지코인을 들고 있다. 이만큼 도지코인은 잘 갈 것이다 라고 트위터에 그림 올린 건데, 너도 원하면, 너도 맘만 먹으면, 자, 이거 애완견으로 하나 키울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도 맘만 먹으면 도지코인 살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해서 주가를, 이게 도지코인을 시세를 띄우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데 이제 약발이 안 먹혀요. 너무 너무 떠들어대 갖고 이제 사기꾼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예전에도 조금 문제가 있어서 지금 테슬라에서 굉장히 곤욕을 치렀는데 버릇이 또 나오기 시작을 해갖고 지금 가상화폐 시세 조작꾼으로 지금 몰리고 있는 판입니다. 자, 스페이스X가 화성 탐사를 한다고 하죠. 이분이 만든 건데요. 자, 여기에다가 이 사람 태워갖고 보내자, 이런 얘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도지코인이라고, 자, 여기서부터 일론 머스크가 지금 밀었거든요. 그래서 쭉 올라가죠. 쭉 올라가요. 지금 100원도 안 되는 거를 쭉 올라갔다가 지금 뭐 거의 800원까지 갔는데 다시 지금 370원, 373원, 373원입니다. 자, 고점 대비 지금 반토막 이상 났죠. 이러다 보니까 야, 이게 지금 1000원 간다. 1달러 가자고 막 운동도 1달러까지 올리자라고 운동까지 벌였는데, 자, 여기 800원대에서 지금 밀려 내려가죠. 밀려 내려가니까 여기서 사신 분들이 지금 다 물려서 지금 최고 50%, 뭐 최소 30%씩. 근데 이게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샀거든요. 2030 세대들이 많이 샀기 때문에 저 돈도 얼마 없는 사람들이 또 그 조금 모아놓은 거, 이제 좀 모아놓은 거 여기 들어가서 일확천금 노리다가 지금 뭐 거의 반토막 난 상태니까 지금 분노가 지금 하늘을 지금 쏟고 있는데, 자, 이게 지금 제 생각에는 예전에는 한번 이렇게 갔다가, 예전에는 비트코인도 그렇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쑥 받았다가 이렇게 쑥 왔죠. 예전에 2천만 원까지 갔다가 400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야, 이거 다 죽었다라고 해서 여기서 정말 피눈물 흘린 사람들이 많았는데 다시 쭉 올라가죠. 쭉 8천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올라갔다가 다시 지금 떨어져서 지금 4천만 원대에 있는데, 아, 이거는 다시 또 이제 다시 올라가서 1억대 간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주고 있는데, 각국에서 규제를 워낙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지금 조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같이 그런 큰 파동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을 혹시 가상화폐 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시세 게임으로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증시 상황 잠깐 살펴볼게요. 자, 종합지수 약세입니다. 약세인데 특히 코스닥이 1.37% 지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개인들이 1,000억대 사주고 있고, 자, 외국인들이 1,400억 팔고 있습니다. 자, 기관은 390억, 약 400억 정도 매수해주고 있어서 특별하게 매수 주체는 없어요. 다 일단은 관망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 자, 코스닥이 좀 많이 빠지고 있죠. 코스닥만 잠깐 먼저 살펴볼까요? 코스닥만 지금 자, 코스닥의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잠깐 살펴볼게요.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펄어비스, 에코프로비엠, 카카오게임즈, 씨젠, 이거 씨젠 엄청 빠졌네요. 자, 씨젠 같이 있는 종목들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고, 특히 보면 솔브레인이라든가 지금 뭐 제넥신 8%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전체적으로 코스닥 쪽이 좀 많이 지금 밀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한번 지금 이렇게 보면 잠깐, 자, 일단은 잠깐 한번 투자 주체별 잠깐 찾아볼게요. 예, 차트 보기 전에. 자, 기관 쪽에서 지금 매수해주고 있는데, 자, 금융투자 쪽에서 좀 매수해주고 있지만, 지금 뭐 전체적으로 좀 약세적이고요. 외국인들이 매도해주고 있거든요. 일단은 좀 관망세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기금이 사주고 있네요. 자, 지수 떨어지니까 연기금이 사주고 있고, 야, 정기금이 그나마 조금 효자 노릇을 하고 있다. 효자 노릇은 아니고, 집 나간 방탕한 노릇은 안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정신 차리고, 아니, 착한 효도는 못하고 있지만 그나마 일은 안 저지르고 있다. 일은 안 저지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오늘은 지금 코스피 지수, 코스피 차트부터 잠깐만 볼게요. 자, 분봉입니다. 코스피 차트 지금 보면, 자, 떨어졌다 올라갔다 다시 밀려 내려가고 3170, 3130, 3140선을 지금 일단 저점을 좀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등 나와주고 지금 오늘 1450, 아마 1450선 부근에서 지금 마감될 것 같고요. 미국 증시에 따라서 조금 증시가 영향 미칠 것 같지만, 자, 미국 증시도 별로 크다 호재가 없기 때문에, 자, 지금 3150선에서 이번 주는 좀 공방을 벌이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요. 자, 이제 분봉을 좀 보겠습니다. 분봉은 일단 고점 대비해서 놀고 있는데 약간 올라가려다가 지금 못 올라가고 있죠. 그렇지만 일단 박스권 상단 쪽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뭐가 상당히 좀 양호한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증시 전문가들은 일단 6월까지는 조금 힘들다 이런 얘기가 좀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잠깐 그 코스닥이 많이 빠지니까 코스닥 차트도 잠깐 볼게요. 자, 코스닥이 지금 코스피보다는 조금 안 좋죠. 지금 보면은 기복이 좀 심합니다. 1032까지 올라갔다가 쑥 내려갔네요. 쑥 내려가서 현재 950포인트까지 유지되고 있는데, 자, 오늘도 여기 좀 올라가려다가 현재 좀 밀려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 조금 더 낫지 않냐. 코스피가 좀 안정성 6월까지 좀 버티는 거라면 코스닥보다도 코스피가 낫지 않겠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보면 이게 분봉입니다. 코스닥 분봉인데 쑥 빠져갖고, 자, 코스피는 땡겨줬죠. 근데 코스닥은 현재 분봉상 지금 땡겨주지 못하고 있어서 좀 매도세가 좀 강하지 않느냐. 아무래도 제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좀 공매도가 지금 코스닥 쪽으로 좀 집중되다 보니까 땡겨주지 못하고 지금 밀려 내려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주 증시 전망 잠깐 볼게요. 증권사 지금 이번 주 전망 나온 거 제가 총 정리를 해갖고 이 정도로 흐르지 않을까 좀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증시는 뭐 중립적인 흐름 예상하고 있고요. 코스피는 1320에서 3200, 뭐 요 정도는 다 뭐 누구나 예측할 수 있고, 이번 주 뭐 특별한 호재가 없으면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지 않겠냐. 뭐 거의 뭐 이거는 좀 맞을 것 같긴 하고요. 자, 일단 테이퍼링 아까 얘기했죠. 지금 자산 매입을 축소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인플레이션 얘기도 나와주겠죠. 그거 이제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미국 증시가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등 이제 가상화폐 지금 변동성이 지금 확대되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어느 정도 좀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급락한 상태에서 어느 정도 좀 마무리하지 않겠느냐. 급반등은 상당히 지금 어려워 보인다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다만 일단 증시 전체가 약세적인 흐름은 아니고요. 요 박스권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현재 박스권 흐름이죠. 요게 좀 더 연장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요거 이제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물가 상승세라든가 이제 테이퍼링 우려가 좀 경감이 되겠죠. 이제 이것도 악재다 악재다도 자꾸 자꾸 얘기 나오다 보면 요것도 이제 감감해지고 어느 정도 주가가 이제 지수에 반영이 된다 그러면 그다음부터 이제 반등 시도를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요거를 지금 <clears throat> 5월 말이죠. 요번 주는 아마 요 정도로 움직이고, 요게 6월까지는 가지 않겠냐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6월 다음 달까지는 요 박스권 상단에서 움직이지 아까 여기 코스피 박스권 상단이죠. 이 상단에서 움직이지 않겠냐 지금 얘기 나와주고 있고, 본격적으로 언제 가느냐? 7월부터 간다 이거 7월부터. 왜냐면 이제 3분기 실적 얘기 나와줄 테니까 2분기는 어차피 지금 뭐 1분기하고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 나와줄 테니까, 그럼 3분기 실적은 어떻게 되냐? 요걸 보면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7월부터 조금 꿈틀거리지 않겠냐. 그러면서 이제 8, 9, 10, 11에서 그때까지 좀 피크를 찍지 않겠느냐는 게 증시 전망인데요. 다만 조금 부정적인 의견이 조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반기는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폭이 그리 크지 않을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조금씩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현재 목표 주가를 조금씩 내리고 있는 증권사들도 나와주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가야 이 지수가 3,500, 3,700까지도 가는 건데 삼성전자가 지금 안 간단 말이에요. 거기다 목표 주가를 조금씩 내려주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기대감을 조금씩 줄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워낙에 안 가다 보니까 기대감을 줄이고 있는데, 하반기에 일단 제 생각에는 외국인이 들어와야 됩니다. 외국인이 이거 무조건 수급이야, 수급. 그러니까 제 생각엔 외국인이 안 들어오면 못 가는 거고 들어오면 가는 건데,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안 들어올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현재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만 6월까지 쉰 다음에 가긴 가요. 가긴 가는데 얼마나 가느냐, 얼마나 가느냐 차이지만 가긴 가니까 갈 종목들, 그런 종목들 좀 주목해야 된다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보니까 2차 전지나 반도체보다도 오히려 지금 자동차 쪽을 좀 보자. 자동차 쪽을 보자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기차 시작도 안 했죠. 전기차는, 이게 자동차는 무조건 성장 산업이기 때문에 성장 산업 중에서 같이 가는 거, 먼저 그동안 많이 쉰 거 자동차가 먼저 가지 않겠냐. 배터 2차 전지 같은 경우 현재 지금 경쟁력이 심화되다 보니까 조금 더 쉬었다 가지 않겠냐, 그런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지금 잘 쉬고 있는 이 자동차 쪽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냐, 이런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백신 이제 접종되면 이제 해외여행 계속 얘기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경기 민감주, 수출주, 면세점, 호텔신라 이런 종목들, 하나투어, 모두투어, 여행 관련 종목들, 카지노, 강원랜드 이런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 주가 이미 좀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요. 요 경제 정상화 된다 그러면 추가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일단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올랐던 반도체나 2차전지 말고 경기 자동차, 어차피 가는 자동차, 그 다음에 경기가 돌아가면 관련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좀 위주로 좀 보자. 그리고 이제 금리 이제 인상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현재 제로 금리니까 얘기 나오면 금리 상승에 수혜받는 금융주 쪽도 보자. 근데 이게 큰 대박 상승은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보통 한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한 20, 30% 정도, 그 정도 수익을 좀 예상하면서 좀 보수적인 대응이 좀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미정상회담이 끝났죠. 사실 그래서 관련 종목들이 수혜를 오늘 좀 많이 뜨지 않을까, 좀 그래도 조금 오늘 올라가지 않을까, 증시를 좀 땡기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었는데 전혀 반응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SK하이닉스, SK이노베이션, SK하이닉스, SK이노베이션, LG에너지솔루션, 지금 한미정상회담할 때 바이든 대통령이 다 CEO들 다 이렇게 세워갖고 박수 좀 치자고 막 하면서, 자, 우리 미국에 투자했다고 좋다고 그냥 막 이렇게 띄워주고 그랬는데, 자, 이렇게 좀 투자를 하면 좀 뜰 줄 알았는데, 참 단기적인 기대감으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전혀 지금 반응을 지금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미정상회담이 끝났죠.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바이오 쪽에 우리가 이제 공동생산, 이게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가, 자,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 지금 이제 위탁생산 얘기 나와주면서 수혜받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었고, 원전 얘기가 나왔죠. 미국, 우리나라는 지금 원전을 폐기 방식으로 하고 있지만 원전 기술이 있으니까 미국하고 같이 중동 쪽이나 이런 쪽으로 같이 진출해보자 이런 얘기 나와주면서 원전 합작 얘기 나와주고 있고, 미사일 지침이 완전히 해제가 됐죠. 박정희 대통령이 예전에 미국에서 미사일 기술 좀 들어오기 위해서 미사일 그 사거리나 탄도 중량 이런 거 제한하면서 처음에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거의 40여 년 만에 지금 완전히 해제가 되면서, 자, 미사일을 우리가 마음대로 뭐 1000km, 2000km 날아가는 거, 북한이 그거 만들고 있죠. 뭐 노동부가 3000km 날아가는 거, 뭐 뭐 기계 뭐 5000km 뭐 날아가는 거 만드는데 우리는 지금 800km에서 지금 제한돼 있었는데요. 요거 지금 넓혀서 이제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지금 제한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북 경협 이제 얘기 나와줬는데, 자, 일단은 제가 오늘 보니까 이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SK바이오사이언스 아침에 떴다가 떴다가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갭상승에서 밀리고 있고, 제넥신은 지금 오히려 좀 빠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 관련 종목들 전혀 수혜 못 받고 있고요. 원전은 이제 두산중공업 좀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원전이 지금 죽었죠. 이제 우리나라에서 완전 사양산업 문 닫게 생겼는데, 자, 기술이 완전 완전 묻힐 뻔했는데 미국하고 손잡고 진출하자 얘기 나오면서 원전 기술이 다시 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원전 쪽은 좀 볼 필요가 있겠고, 특히 미사일이 지금 사거리가 지금 해제가 됐기 때문에 요 미사일 관련 종목이 특히 많이 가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미사일 관련 종목들 방산 쪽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근데 보니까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지금 증시기 자체가 안 좋은지 별로 세지가 않습니다. 보통은 증시 좋으면 이런 것들 그냥 상한가 20% 이상씩은 장대 양봉 쫙쫙 뽑아줘야 되는데, 그냥 지금 올라가는데 그냥 미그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장기적으로 보면 좀 가겠지만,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신통치 않다. 약간 기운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먹을 게 없어요. 이거 호재라서 해서 이걸 좀 해야 되는데 이거 좀 단발성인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다른 종목은 잘 안 가고 있고, 그래서 지금 제가 매일 종목을 찾아보는데 우량 종목이 안 가죠. 코스피 안 가죠. 코스닥 지금 빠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아침에 단타 종목 좀 보는데 단타 종목들 보면 시세 연속성이 없어요. 시세 연속성. 아침에 쭉 가다가 윗꼬리가 쭉쭉 달립니다. 그러니까 따라 들어갔다 다 죄다 물리는 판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그나마 조금 찾아보면 아까 그 자동차 관련 종목들 얘기했죠. 그래서 그나마 찾아봐서 몇 종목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근데 길게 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어서 일단 현대차를 좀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봐드릴게요. 현대차입니다. 조금 주목할 만한 종목, 이번 주 주목할 종목. 제가 이번 주 증권사 추천 종목이 한 10개 종목이 있어서 그 종목을 봤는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그래서 쌍끌이 기관이나 외국인들 매수하는 종목 중에 조금 미래 전망성, 아까 미래 전망성 얘기 나와주고 조금 바닥이다 하는 종목들, 올라간 종목들 많이 있는데 올라간 종목들은 이 방송에서 소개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서 그냥 좀 바닥에서 나오는 걸 얘기하는데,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 바닥이라고 생각하면 여기 좀 먹을 구석은 좀 많은 종목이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차가 지금 현재 1월부터 좀 쭉 빠지고 있죠. 삼성전자하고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만 여기 삼성전자와 달리 좀 꿈틀꿈틀 거리고 있고, 주가 떨어지면 어떻게 당겨주고 있죠. 위아래 꼬리가 길긴 하지만 양봉으로 모습을 좀 만들어주면서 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현재 기관들이 매수를 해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잘하면 자, 요 현대차가 여기가 지금 22만 8천 원, 22만 원대가 여기가 지금 바닥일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만약에 제가 매수한다 그러면 여기 지금 요 가격이 있죠. 22만 5천 원 요 가격대를 손절 가격으로 정해놓고 한번 먹어. <laughs> 요게 맞으면 여기 가는 거야. 맞으면 가는 거예요. 그냥 연말까지 가는 거고, 아니면 한번 끊었다가 다시 보는 전략도 상당히 좋지 않겠냐. 아까 그 자동차 6월 지나면 자동차 관련 종목들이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 나와주고 있으니까 충분히 조정을 오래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동차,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뜨기 시작한다 그러면 현대차가 터닝하지 않겠느냐. 그러면 여기가 진바닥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아니면 끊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볼 게 이제 기아차죠. 기아차도 지금 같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기아는 좀 외국인도 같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쉬는 건 마찬가지인데 현대차보다도 조금 더 탄력 있게 차트별로 보면 조금 더 힘이 있게 움직여주고 있죠. 그래서 조금 가면 현대차보다 기아차가 조금 더 빨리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언제 올라갈지 모르지만 지금 거의 다 일단 6월 정도까지 조정 나온다 얘기 예측하고 있죠. 그러면 6월 정도까지 이렇게 움직이다가 올라가면 연말까지 한 20, 30% 수익은 가능하지 않을까. 이 고점대만 가지더라도 20% 정도의 수익은 가능할 수 있으니까 일단 한번 테마를 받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만한 게 이제 한국의 컴퍼니인데요. 자, 저번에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조금 올랐어요. 예, 조금 올랐습니다. 근데 아직은 제대로 못 움직여주고 있고, 자, 기술적으로 보면 여기 윗꼬리가 있으니까 이거 돌파 매물 소화한 다음엔 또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 요것도 주고 아직은 좀 볼만하다. 완전히 무너진 게 아니다. 자, 그 다음에 대웅이라는 종목인데요. 완전히 기었죠. 예, 완전히 한번 시세 파동 나왔다가 완전히 지금 물량 소화가 거의 다 끝나지 않았냐. 물량 소화가 거의 끝나서 한번 상승 파동, 한번 뒤풀이 파동이라도 한번 나와주지 않겠냐. 이거 좀 기대하는 종목으로 좀 대웅을 좀 보고 있고, 대웅이 지금 오늘 좀 빠지고 있긴 한데요. 최근에 지금 메이저들이 조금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완전 바닥권에서 메이저들이 관심 갖고 있으니까 오늘 밀렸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오히려 좀 더 밀리면 오히려 좀 여러분들 한번 관심 종목으로 한번 보시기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 이 정도로 조금 종목을 좀 보겠고요. 종목이 좀 많지가 않습니다. 계속 종목을 찾아서 나오면 여러분들 소개해 드릴 테니까 좀 기다려 보시고, 지금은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주는 아마 그렇게 짧게 짧게 하실 분들은 단타로만 좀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예상해 봅니다. 물론 이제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좀 길게 갈 종목들은 계속 가져가시고요. 자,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 여러분들 자, 문자 이름 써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친절하게 전화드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